좋은 아침입니다. 레위기 이 장 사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 전병을 드릴 것이요. 오 절, 철판에 부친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육 절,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칠 절, 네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자, 이제 소제를 드리는 방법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워낙 소제는 고운 가루에다가 기름 그리고 유향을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드려지는 것인데요. 이렇게 드리지 않고 직접 그것을 가지고 집에서 요리를 해와서도 드릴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어, 예를 들어 이제 구울 수도 있고요. 화덕에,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오븐 같은 것이죠. 또 어, 철판에 붙일 수도 있고요. 지금 말로 하면 후라이팬에다 이제 붙이는 것이죠. 또 냄비에 삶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방법으로든지 이렇게 드릴 수 있게 했습니다. 음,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실 당시 가난한 사람들이 어, 요리 도구가 화덕, 철판, 냄비 중에 하나밖에 없, 없을 수 있습니다. 어떤 도구를 써도 된다 이런 뜻이고요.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직접 요리를 하면은 요리를 하는데 들어간 정성을 마치 유향이나 기름처럼 하나님께서 여겨주셔서 유향 없이도 드릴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유향은 사실 상당히 비싼 것이죠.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이 유향 없이도 얼마든지 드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소제물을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직접 제작해서 올 수 있도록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 마음을 다시 한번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있는 것으로 어, 바치게 하시고 마음을 받으시는 것이지 재물의 크기에 관심 있는 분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런 분이심을 알게 되고요. 하나님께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하나님께 드릴 마음이 없는 것임을 이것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 하지만 어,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어, 소제물을 가져올 수 있지만 또 예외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팔 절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구 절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의 향기로운 냄새라. 십 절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가루에 기름에 유향으로 가져온 것이나 뭐 예를 들면 어 이렇게 그 화덕에 혹은 어 철판에 혹은 냄비에 직접 요리해 온 것이나 똑같이 그 중에 일부를 기념물로 하나님 앞에 불태워 드리고 나머지는 어 이 제사장 가문만 어 지극히 거룩하기 때문에 성소 안에서 이렇게 먹도록 이 이제 어 성소를 벗어나지 않고 어 먹도록 이렇게 한 어 것은 동일한데요. 그런데 십일 절부터 보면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에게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 것이니라. 십이 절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근데 한 가지 금지 사항이 있었습니다. 웬만한 거 다 허용해 주는 것 같아도요, 금지되는 게 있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고 하면 이 소제물을 어, 조리함에 있어서 누룩이나 꿀을 넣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누룩이나 꿀을 넣을 수 있는 어, 경우도 있다고 십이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첫 열매를 예물로 드릴 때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추수에 대한 기쁨을 나타내기 위해서 누룩, 누룩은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거잖아요. 그죠? 꿀은 달콤하잖아요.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런 때는 허용이 되지만 그것 역시 하나님 앞에 불살라 드릴 수는 없고요. 어, 이것은 그냥 제사장에게 드려, 바로 드려지도록 했던 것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에는 철저하게 누룩과 또 꿀이 제, 금지되어지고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왜 누룩과 꿀을 금지하였을까요? 누룩과 꿀은 두 가지 다 어, 발효성을 가지고 있는 재료들인데요. 누룩은 주로 성경에서 교만과 외식을 상징할 때 많이 사용되어지는 것이고요. 꿀은 어, 탐욕과 쾌락을 상징할 때 또 사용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도의 삶에서요, 누룩과 같이 거짓과 외식이 있어서는 안 되며 또 꿀과 같이 탐욕과 쾌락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선물로 받으시기 원하시는데 우리 안에 교만과 또 외식 그리고 탐욕과 이 그 쾌락 이런 것들은 반드시 제거되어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소제물에서 누룩과 꿀을 제거하라는 교훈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형편사정을 아시고 어, 마음만 있으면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주님 앞에서 마음 없는 것을 어, 상황이 안 된다라고 핑계하는 자 되지 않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삶에 결단코 누룩과 꿀이 없도록 지켜 주옵소서. 교만하고 또 외식하는 자, 과장하고 또 부풀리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꿀과 같이 어, 달콤한 쾌락과 또 탐욕에 유혹에 빠진 삶 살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정결하고 또 정직한 삶으로 하나님 받으실 만한 소제물이 되어질 수 있도록 저희의 삶을 지켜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